자, 경북대 1번부터. 경북대 자연 1의 1번. 2025학년도 모의. 얘는 그래도 좀 쉽다, 1번이라서. 맞지? 뭘 똑바로 봐야 알지, 뭐, 씨. 자, 하나씩 보자고. 천천히 풀듯이 한번 넘어가 볼게. 얘는 좀. 문제를 안 봤을 거니까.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n보다 작거나 같은 집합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1대1 대응 fx래. 그럴 때, 자, x가 x의 원소고요. Fx가 x가 아니고 ffx는 x. 자, 일단 이 형태를 나는 좀 잘 기억을 해야겠다, 맞지? 자, 먼저 머릿속에 우리가 이제는 수능도 쳤으니까 이 정도 머리 있을 거 아니야, 맞지? ff에 x를 보냈는데 x가 되면, 이렇게 되면 경우가 크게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맞나? 맞지? 왜 x, a를 보냈을 때 a가 a로 갔다가 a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고, 맞나?
네.
A가 b로 갔다가 a로 가는 경우.
B가 A로 가는
그러면 b는 자동적으로 어디로 간다? A 이렇게 묶이겠지, 맞나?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근데 문제에선 첫 번째 경우를 제외했잖아, 맞지? 그러면 문제에서 이런 경우를 보겠다는 거다. 되겠나? 자, 그때 A2, A3, A4의 값을 각각 구하래. 자, 그럼 A2라는 건 뭐냐면은, 자, A2를 볼 건데 얘 같은 경우는 x가 그러면 n이 2일 때니까 1에서 어디까지? 4까지다, 맞지? x의 범위가 1에서 4까지, 즉 4개의 원소를 가지고 저런 꼴을 만들 거예요 라는 거다, 맞지? 그럼 일단 1이 갈 수 있는 거 몇 개가 생겨? 1이 갈 수 있는 거?
3개.
3개, 맞지? 자기 자신 빼고 3개 될 거 아니야. 만약 1이 세모로 갔다고 해보자고. 그럼 세모는 모두 어디로 가?
1로.
1로 간다, 맞지? 얘가 만약에 2가 선택됐었어요 라고 한다면은 남는 원소 중에 아무나 얘들 둘은 서로 쌍을 이룬 형태가 될 거라고. 4, 3. 맞나?
네.
그럼 얘는 경우가 몇 개야? 1이 선택만 하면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결정된다고. 되겠나?
세 가지.
1이 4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4, 1이랑 2, 3은 이들끼리. 되겠나? 그래서 세 가지. 되겠나? 따라오고 있니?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 A3 같은 경우는 x가 1에서 어디까지?
6까지.
6까지다. 그러면 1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야?
5개.
맞나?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세모는 1 자동적으로 엮일 거고. 그럼 얘가 만약에 2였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되겠나?
네.
그럼 나머지 아무거나 뭐 3을 가져오면은 3이 갖고 올 수도 몇 개야?
아까 A2랑 같은 경우 3가지.
맞지? 그럼 얘는 지금 3개가 될 거고, 맞나? 그 다음에 어씨, 1 정도 되지. 얘가 네모, 네모, 3. 그럼 나머지 두 개는 또 자동적으로 엮일 거라고, 맞나?
길이 네.
되겠지? 그럼 얘는 15가지라고. 되겠나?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할 때 이제는 좀 일반화를 시켰다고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얘들은 지금 두 개씩 짝짓는 경우로 생각하면 될 거 아니야. 되겠나? 모든 원소들을 두 개씩 짝지을 거라고. 그러면은 내가 총 2n개 중에 두 개를 뽑은 다음에, 맞나? 그 다음 또 남는 2n-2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거고요. 그 다음 또 남는 2n-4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거고, 쭈루룩 해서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건데 문제는 지금 뭐냐면은 얘들은 그럼 우리 분할 분배란 걸 배워봤나?
조졌다. <laughs> 일단 자, 그래. 만약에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만약에 6명 있다고 쳐볼게. 6명을 2명씩 조를 나누면 조가 몇 개 나와? 3개 나온다, 맞지? 그럼 그 경우는 몇 개가 될까? 일단 6 combination 2로 첫 번째 조 만들어주고, 맞나? 그 다음에 4 combination 2로 두 번째 만들고 2 이렇게 만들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서로 같은 순서쌍들이 생긴다고. 예를 들어서 A, B, C 뽑고 C, D 뽑고 E, F 뽑는 경우도 있을 거고, 맞나? C, D 뽑고 A, B 뽑고 E, F 뽑는 경우도 같잖아, 맞지? 조의 이름이 네이밍이 안 돼 있으니까, 맞지? 조의 이름이 없으니까 우리는 같은 경우 생길 거고 얘들이 몇 가지가 생길까 총?
여섯 가지.
A조, B조, C조라고 해보자. 맞지? 그럼 몇 개야? A, B, C를 배열랑 똑같다고. 그럼 얘들은 3팩분의 1을 해줘야 유일한 조가 나올 거라고. 되겠나? 자, 이것도 어려운 친구들은 두 개 하자. 아이, 진짜. 4명 중에 2명 뽑고 2명 중에 2명 뽑는다 해보자고. 되겠나? 얘를 그럼 일단 AB랑 CD랑 뽑는 경우랑 CD랑 AB랑 뽑는 경우 두 개씩 같은 경우가 생기잖아. 맞지? 그래서 뭐다? 2팩분의 1. 요건 이해됐나, 맞지? 그래서 얘들은 <laughs> 아이씨, 그 3팩 맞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같은 게 지금 몇 개야? N개씩이다, 맞지? N개의 서로 다른 조가 있는데 조의 이름을 흐트러 놓는다 생각하면 되겠지. 우리 그 순열에서 조합 넘어가듯이. 그럼 얘는 n factorial 분의 1이 되겠다. 맞나? 자, 얘를 한 번 더 계산해 보면은 그럼 얘는 2n combination 2니까 2n, 2n-1 나누기 2. 자, 분자 먼저 계산해 보자. 그럼 2n-2, 2n-3 나누기 2. 쭉쭉쭉쭉쭉 곱하기 2 곱하기 1에다가 자, 그러면은 2, 2, 2, 2, 2, 2가 n개 있어서 2의 n제곱 곱하기 n 팩분의 1이 될 거예요. 즉 얘는 그럼 얘는 2n부터 쭈르륵 내려가서 1까지 가는 거니까 2n factorial에다가 그 다음 네가 2의 n제곱에 n factorial을 곱한 형태가 될 거라고. 되겠나? 검산 한번 해보자. 얘가 지금 난 an이라고 주장하고 싶은데요. a2가 정말 3이 2 집어넣으면 4분의 2, 8분의 4팩 뭐 되는 것 같다, 맞지?
네.
그 다음에 얘도 해보면 아마 15 될 거야. 이렇게 해서 나는 an을 구해냈어요. 1번 항을 구해낼 수 있겠다라는 게 첫 번째 문제가 되겠다. 되겠니?
네.
그럼 자동적으로 a 뭐 4도 나올 수 있겠다, 맞지? 자, 그 다음 쭉 이어서 일단 an만 살려놓고 얘들은 좀 지우고 갈게. 자, 여기서 우리가 1번에서 an은 2의 n제곱 곱하기 n factorial 분의 2n factorial인 거 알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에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여라 라고 했는데 일단 풀이 자체는 지금 풀이 1, 2, 3번까지 있지. 그래서 귀납법을 보는 걸 좀 추천할게. 왜냐면 귀납법이 좀 더 풀기가 쉬울 거다. 지금은 시간 관계상 제일 빠른 풀이를 한번 보면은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얘를 보자. 일단 첫 번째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자, integral k에서 k 더하기 1까지 lnx dx는 얘는 항상 integral k에서 k 더하기 1까지 lnk dx랑 같을 거야.
LNK.
맞나? 되겠나? 자, 얘가 의미한 건 뭐냐면은 얘는 lnx 밖으로 1을 적분한 거잖아. 맞지? k 더하기 1에서 k까지 1이라고. 얘는 그냥 ln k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괜찮아. 이해 안 돼도 이해를 시켜줄게. 얘가 지금 말한 게 뭐냐면은 일단 내가 알고 있기로 lnx는 증가함수란 걸 잘 알고 있잖아. 맞지? lnx는 증가함수라고. 맞나?
네.
그 다음에 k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맞지?
네.
K 더하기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고. 자, 그럼 요 함수값이 얼마가 된다? 뒤에 함수값이 자, 요놈이 lnk 더하기 1이라고. 되겠나?
네.
그러면 lnk에서 k 더하기 1까지 적분값은 뭐다? lnk 더하기 1 요놈 넓이 1 곱하기 k 더하기 1 한 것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증명이 될 거고.
네.
되겠나? 식으로 증명한다면은 lnx는요. x가 k에서 x가 k 더하기 1까지를 비교했을 때 얘는 항상 lnk 더하기 1보다 작거나 같고요. 되겠나?
네.
그래서 얘를 양변을 적분한 거요. 얘가 더 커요. 라고 integral 씌워도 똑같을 거라고. 되겠나? 항상 얘가 크거나 같으니까 이 범위 안의 적분은 얘가 더 클 거예요. 이렇게. 되겠니? 여기까지 뭐 어렵지 않다 맞지? 일단 얘를 기본적으로 보면은 그 문제 2번에서 요구하는 게 뭐였나 봤더니 integral 1에서 n까지 lnx dx가 네가 ln n factorial인 걸 주장하라 라고 했는데, 증명하라 라고 했는데, 자, 그럼 얘는 일단 integral 1에서 n까지 lnx를 보면 얘는 1에서 2까지 lnx dx, 2에서 3까지 lnx dx, 아이씨 n-1에서 n까지 lnx dx다. 맞나?
네.
아까 우리 뭐라 그랬냐면 얘는 작거나 같대요. 뭐보다? ln 끝쪽보다. 맞지? ln 2보다 작거나 같고요. 얘는 ln 3보다 작거나 같고요. 얘는 ln 4보다 작거나 같고요. ln n보다 작거나 같아.
N보다.
맞나? 그럼 얘들은 다 뭐야? ln n factorial일 거라고. 되겠나?
네.
그래서 넌 뭐다? 아, 부등호가 성립할 거예요. 되겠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 그러면 2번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게 했고, 맞지? 자, 그 다음 3번 보자. 자, 3번 보니까 이번에는 3번은 BNCN이 존재해서 BN이, 자, BN이 네가 2n 제곱에다가 AN에다가 2n factorial인데, 자, AN이 지금 뭐였어? 저놈 있잖아, 맞지? 집어넣으면 2n 제곱 없어지고 2n factorial 없어져서 얘는 계산하면 n factorial이 될 거라고. 되겠나? 근데 문제에서 묻는 게 지금 묻는 게 ln bn분의 ln cn이래, 맞지? 그럼 일단 양변에 ln 씌워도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안 바뀌잖아, 맞지? 양변에 ln c 이렇게 된다고. ln cn은요? ln cn은 네가 얘는 그러면은 2분의 1에다가 ln n factorial에다가 빼기 n ln 3 요거 되겠나?
네.
그 다음 뒤에 거는 똑같이 2분의 1에다가 ln n factorial에다가 플러스 n ln 3 맞나? 그 다음 여기다 이제 내가 bn을 나눠주자고. 그럼 bn 나눠주면은 ln bn이래. ln bn. 그러면 여기도 어차피 지금 n이 양수잖아, 맞지? 양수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거니까 충분히 큰 n에 대해서잖아. 그러면 ln n factorial도 역시 양수가 될 거라고요. 1, 2, 3, 3 순서대로 곱하는데 ln 2보다 크거나 같으니 ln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당연히 얘는 양수가 될 거라서 양변에 놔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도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 n factorial ln n factorial 되겠나? 자, 이놈을 구하래. 그러면은 직관적으로 봤을 때 얘는 지금 뭐냐면은 자, 요 식은 2분의 1에다가 보이니? 안 가리나? 2분의 1에다가 1 빼기 ln n factorial 분의 n ln 3 맞나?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1에다가 1 플러스 ln n factorial 분의 n ln 3이다.
1 플러스 n factorial n n n 3.
맞지? 그럼 이렇게 봤을 때 난 지금 이 가운데 얘가 얼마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잖아. 맞지? 그러면 깔끔하게 얘가 0, 얘가 0으로 가면 2분의 1로 수렴한다는 거 바로 알 수 있겠다. 맞니? 그럼 나는 아, 얘가 0으로 간다면 증명하면 될 것 같아. 되겠니? 그러면은 이 다시 자, ln n factorial 분의 ln n n ln 3 그냥 n 보자. 얘가 0으로 간다면 모든 게 깔끔해질 것 같아요. 극한으로 보냈을 때. 자, 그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보니까 우리가 지금 2번은 갖다 썼잖아. 이 문제에서 맞지? 1번 아직, 아, 맞나? 아, 1번 갖다 쓰고 2번 아직 안 썼다, 맞지? 어떤 식? 요거 아직 안 썼네. 요거 안 썼다, 맞지?
네.
마침 ln n이 있잖아, 맞지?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ln n factorial이 크거나 같은 거니까 요런 부등호가 성립할 것 같아. integral 1에서 n까지 lnx dx분의 n이란 게 성립할 것 같아요. 되겠나? 맞지? 어차피 둘 다 양수니까 이렇게 역수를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성립하겠지, 부등호가. 그럼 얘는 자, 우리가 적분할 수 있잖아, 맞지? 얘는 nlnx, 아, xlnx 빼기 x다, 맞니? 그 정도 적분할 수 있잖아. 그럼 네가 n ln n 마이너스 n에다가 빼기 0, 1이니까 플러스 1분의 n이 되고, 맞나?
마이너스
그럼 얘는 n으로 나눠주면은 1 ln n 빼기 1 플러스 n분의 1이잖아, 맞지? 자, 얘는 어디로 가? 0으로 가고 마이너스 1로 가고 무한대로 간다고, 맞나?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다. 어디로 간다? 0으로 수렴한다고. 맞나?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적어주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0보다 작거나 같다, 맞지? 그럼 얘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고요. 얘는 일단 양수였잖아, 맞지? 그래서 너 어디로 수렴한다? 0으로 수렴할 거야. 그건 넌 뭐다? 2분의 1로 수렴하겠다. 되겠나? 자, 여기까지가 1-1번이었다. 한번 쭉 보자. 보고 다 본 사람 2- 문제 풀이라도 한번 읽어봐, 지금. 풀이가 굉장히 길고 복잡하고 더럽고 짜증나거든. 한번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일단 적을 사람들 적고.